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김우현입니다. 자, 오늘은 여기 있는 사촌형과 함께 아, <laughs> 잠깐만 인사 맡겼어요.
안녕.
저 여기 있는 사촌형이랑 함께 브롤스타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. 이름 돈입니다.
김돈이라네요. 그리고 이 사람도, 이 형도 지금 유튜브, 이제 곧 유튜브를 올릴 예정입니다. 이거 하다가 잠깐 해보고 싶어서 찍어봤는데, 요 사람이 지금 되게 잘하거든요.
서지.
그리고 서지 얻었는데, 이 서지를 얻은 비밀을 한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기 있는 사촌형이 메가상자에서 얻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요 사촌형이 룰을 뽑았습니다. 메가상자에서. 역시 금손. 아, 잘하시더라고요. 레온 특히 조심해야 돼요. 꼴뚜기. 아! 잠깐만요. 랄랄랄룰룰룰룰룰루리. 화났어?
못생겼구만. 구독과 좋아요는 너무나 좋은 것.
아, 그리고 이 사람도 이제 유튜브를 올린다는데 유튜브 이름 좀 알려주세요. 안 알려주세요.
나중에 그것은 공개할 겁니다.
아, 나중에? 아, 너무 잘해. 소리 좀 키울게요. 아, 씨, 뭐야!
구독.
안 돼! 안 돼!
Brawn and beauty.
아이, 가젯? 가젯. 어우, 깜짝이야! 아, 미리 그냥 죽일걸.
Watch out, here I come.
죽여봐. 영양. 김꽃.
Pretty. Time for trouble.
이진.
안 돼! No way!
응.
Too pretty.
Too pretty for pain.
따르르르.
Not too pretty. Watch out.
이거하고 다른 거 할까요? 다른 게임? 같이 할 수 있는 거.
바로 옆에 있었는데요.
같이 할 수 있는 게임 또 다른 거 뭐지? 찾아봐야겠다. 어몽어스 할까요?
어몽어스요?
어몽어스 괜찮은 것 같은데.
예, 어몽어스 해봅시다.
오늘 운세 좀 봐야겠구먼. 임포스터라.
오늘 룰을 뽑았기 때문에 임포가 걸릴 확률이
100, 100, 100, 100, 100%.
일단 방 만들겠습니다.
잠만.
임포인 건 보여주기 않기.
오케이. 오케이, let's go. 랄랄랄룰룰룰룰룰 화났어? 아니, 화났어.
잠시만요. 이거 영어를 쳐줘야 돼서. K
랄랄랄랄랄랄.
L.
잠깐만요. 다 되면 말하세요. 화났습니까?
아직이요. 어디 갔지?
어디 갔지? 랄랄랄랄랄랄랄랄. 오케이! 들어왔습니다. 임포인지 보여주지 않기 위해서 여기에서 가겠습니다.
저기로 가세요.
자, 하이염.
바다를 발로 차버릴까요? 킥 해버릴까요?
아, 오늘 운세 좀 봐야겠구만. 임포스터 몇 명이야?
두 명입니다.
오케이, 2명.
두 명이 꿀잼이지.
아, 잠깐만.
시작할까요? 네 명인데.
됐다.
시작할까요?
시작해.
네 명인데 재미는 없겠지만.
시작해요. 재미는 없.
5명이네요. 제발.
제발, 제발, 운세, 운세. 오늘의 운세는? 아, 또로원. 어?
네?
오니?
뭔가요?
오니?
나니?
응?
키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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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우
응?
키우 키우.
응? 뭐야? 모임.
남자 제발 오라. 오라이 오라이.
오라오. 오라웅타.
다시 한 명만. 어?
응?
이러면
이러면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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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시작해 빨리.
구독과 좋아요.
아, 또루원.
아, 또.
<laughs> 그러면서 impostor 하는 건 아니지? 랄랄라 룰룰룰룰룰루위. 화났어?
비만 어디야? 나 확실하죠.
어, 그러다가 죽일 거잖아. 구라잖아. 그래도 난 볼 거야. 믿어본다. 형 어디 있어?
나.
아, 무서운데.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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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
나 아니라고.
잠깐만,
나 impo 아니라고.
야, 근데 나 왜 따라와? 왜 따라와? 왜 따라와?
봐봐, 나 안 죽이잖아.
그러네. 잠깐만, 이거 흰색이다. 흰색.
아니야, 아닐 수도 있어.
흰색이야, 이거. 에이, 아니네.
아니, 흰색 아니야.
민트야, 민트, 민트. 민트. 어?
뭐? 왜 민트다?
오잉?
왜 민트 가자.
오케이, 민트. 2대2 나올 것 같은데? 아니면 미안. 랄랄라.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 야이씨.
빨리.
아, 했어, 투표. 나 민트 투표했음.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. 아, 어? 미트. 미트.
나이스.
민트 초코. 민트 초코. <laughs> 야, 하양이다, 하양, 하양, 하양이다. 얘네 심플인 형 아니야?
나 맞아.
안 돼! 하양아, 하양아, 하양아! 안 돼, 나 죽이지 마. 하양이 죽여, 하양이. 김고, 김고! 아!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하양이 죽여, 하양이, 하양이, 하양이. 아, 진짜 이 개자. 잠깐만, 한 명이 뭐 누구였어요?
저였어요.
응?
여기 한 명이 나가가지고 제가 인포 혼자 했어요.
나머지 한 명. 주황이랑 같은 인포였어요?
아니요, 몰라요.
응.
몰라요. 누가 나갔어요. 하자마자 나갔어요.
아씨, 민트 추방시키지.
주면 인포.
아니!
인포네요.
랄랄라. 운이 형. 어? 아이씨, 짜증나.
우진이 형 그거
안 돼! 아니, 인포인지 밝히면 안 된다 했잖아.
나 안 밝혔어. 난 네가 맞는 것 같아서 한번 해봤어.
아니.
네 인포야?
아니?
이미 니 날라갔는데.
안 돼!
니 인포야?
아니!
난 네가 수상했어 뭔가.
아, 잠깐만요. 어우, 그냥. 죄송해요. 아, 얘 진짜 보여주면 안 된다.
예.
몇 프로?
Impostor 걸리면 좋겠네요.
이거 여기 있어야지.
아,
아, 또 와.
보자, 진짜 보여줘. 인포네.
아닌데?
아, 맞네. 그럼 맞네.
형아, 나 학식 좀. 아, 어차피 프로니까. 뭐야, 이거 연결 안 돼. 하양아니.
우연아, 같이 가자.
아! 민트야.
알아, 봤어.
민트 대놓고 연두 죽임 해.
꼬잉. 제발. 나 아니면 민트 해라 했어. 아니야.
아!
오케이. 아!
민트라고, 민트 바보야.
아이씨.
민트야. 민트라고. 민트라고.
민트, 민트, 민트.
민트라고.
한 번만 더 하고 마칠게요. 아, 그리고 그 유튜브
민트부터 죽인다. 이번에는. 뻥이야. 김현부터 죽여야지.
에이씨.
이번에는. 아, 진짜.
아, 또루원. 또루기. 또루기야, 또루기. 쓰레기란 뜻. 이거 민트다.
민트 아니야.
그래, 보자. 트롤. 게이지 오는 거 보자. 민트 아닌데? 보라네.
보라라고?
어, 보라 미션 안 하고 멍하게 있었어.
그러면 내가 민트랑 같이 있을게.
오케이. 저 보라다.
보라 아닐 수도 있어.
보라 맞아.
아닐 수도 있잖아.
이건 나 민트 확실하는 거 봤다고. 게이지 올랐다고.
민트 확실하고?
어.
아, 보라 아닐 수도 있다고.
아니, 우리 셋 다
보라 아닐 수도 있다고.
상관안 듯.
아니야.
뭐야?
야, 우연아, 보. 왜?
동점.
형 후원이잖아. 맞지?
보자.
나 미션하는 거 봤잖아. 나 확실이야.
어, 근데 왜 밀어?
아니, 보라 뭐냐고, 쟤.
아, 진짜, 치. 아무도.
어, 뭐야, 나 왜 렉 걸렸어?
아, 지도 보자, 지도.
응.
식당에 두 명.
쟤.
뭐야?
야, 야, 보라, 보라.
보라, 보라, 보라. <laughs>
야, 보라. 야, 우리, 야, 갈 때까지 가자.
오케이. 아, 쟤네 친구인가?
뭐.
응, 뭐.
김현 계속 가자.
야, 보. 아, 빨리 해라. 덤벼.
이거 뭐야?
그니까.
나 미터 확실하는 거 받고 그 형아가 크로원이라고 했잖아. 무조건 이거 뭐야? 아.
해.
해! 갈 때까지 간다.
갈 때까지 가.
그래!
아씨, 어이가 없네.
<laughs> 갈 때까지 가자! 여러분들, 저를 믿습니다. 이거 무조건 보여요. <laughs> 근데 이거 언제까지 하는 거야?
야, 계속 보라 찍어, 보면.
아, 진짜.
아, 가라고 좀.
아니, 어차피 크로원이잖아.
좀, 형 집중해야 돼.
맞다.
하, 참. 어이가 없어가지고.
우리 친풀이다. 어쩔래?
그니까 보라고 하는 거잖아.
<laughs> 그러니까.
아, 갈 때까지 가.
<laughs> 그만.
갈 때까지 가.
얘네도 친풀이래.
얘들도 팀플 이렇게 많이 되냐? 야, 김우현.
응?
김우현 보 찍어 지금. 지금 보야. 보 찍어.
못 찍어. 아, 진짜 이거 보라니까.
나이스.
인포 나 죽여래, 민트. 인포 죽여래. 인포가 민트 죽여래. <laughs> 안돼! 형아 빨리 죽여! 형아 빨리 죽여! 안돼! 민트! 민트! 민트야! 민트 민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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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 민트! 빨리 빨리 구조! 구조! 빨리 도망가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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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. 아, 진짜. 아휴. 어디 있어? 아, 진짜. 뭐야?